자, 그러면 재귀대명사가 어떤 건지 우리가 공부를 하고 왔으니까 바로 문제 풀이로 들어가 볼게요. Step 1. Never mind. 신경 쓰지 마. I was just talking to. 얘들아, to 전치사 뒤에는 항상 목적어가 나와야 돼. 그치? 근데 내가 내 스스로한테 말을 하고 있던 거잖아. 행위자가 다시 목적어 자리에 돌아온 경우는 우리가 재귀대명사를 써요. 그래서 I was just talking to myself. 자, 2번. Jason wrote the report. 제이슨은 썼어요, 리포트를. 이미 문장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러면 강조하기 위해서 그 스스로, himself. 3번. The children enjoyed. 아이들은 즐겼습니다. 그들 스스로. 그치. 그래서 themselves. 4번. I was working in the office. 나는 혼자 일하고 있었어. 어떻게? By myself. 나 혼자 last night. 지난밤에. 그래서 스스로 할 때는 by oneself. 오케이. 자, step 2. 생략할 수 있으면 O, 생략할 수 없으면 X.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얘들아, 생략할 수 있다라는 거는 다시 말하면 강조적 용법으로 쓰인 거고요. 생략할 수 없다라는 것은 재귀적 용법으로 쓰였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목적어 자리에 들어왔다고 하면 얘는 생략할 수가 없는 거고요. 목적어 자리가 아니고 그냥 강조하려고 들어왔다면 생략할 수 있는 거지. My sister, 내 여동생은요, burned, 탔습니다. 태웠습니다. Herself, 그녀 자신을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한국말로 하면 이거야. 이거 뭐지? 탔다. 소위 데였다라고 하는 거죠. 데였다. 그래서 우리 언니는 또는 우리 여동생은 태웠습니다. 자신을. 자, 말이 좀 이상하지만 <laughs> 자, 목적어 자리에 들어왔기 때문에 얘는 생략할 수가 없는 거예요. 2번. The 5-year-old boy. 5살짜리 소년이 painted. 색칠했어요. 그 그림을. 이미 주어, 동사, 목적어 다 문장이 완성됐거든. 그럼 얘는 강조하러 들어온 거네요. 그럼 얘는 O가 되겠네요. I didn't like. 나는 싫어했어요. 뮤지컬 그 자체를. 자, 이것도 뭡니까? 생략할 수 있는 거네요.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지 않은 재귀대명사는 생략할 수가 있다라는 거야. We, 우리는 앉혔습니다. 우리 자신을. 자, 그럼 얘는 뭐야? 생략할 수가 없는 목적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네요. 그래서 생략할 수가 없는 거야. 자, 그 다음 보도록 할게요. Step 3. 자, 어떤 전치사를 넣는지 잘 보도록 해봅시다. 자, 1번을 볼게요.
She was almost 뭐뭐뭐 herself with excitement when she heard the shocking news. 자, 그녀가 놀라운 소식을 들었을 때 너무 흥분해서 어땠다? 제정신이 아니었다가 되겠죠. 자, 그럴 때는 beside oneself. 제정신이 아니었다라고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beside oneself 하면 제정신이 아닌. 아이고, 오타가 났네요. 제정신이 아닌. 자, 2번을 가볼게요. I finished the project. 내가 프로젝트를 끝냈어요. 어떻게? By myself. 나 스스로요. 그래서 I didn't ask for any help. 누구에게도 도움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 Let's keep this secret. 야, 우리 이 비밀을 어떻게? Between ourselves. 우리끼리 이야기하자. Don't tell anyone else. 아무에게도 말하지 마라. 그래서 우리가 전치사 between을 넣으면 뭐뭐 사이에라는 뜻이잖아. 그래서 between ourselves 하면은 야, 우리끼리 이야기인데 우리끼리만 이렇게 해석을 하면 돼요. 자, 그 다음 1번. 파스타에 들어간 토마토 소스 자체가 맵다. The tomato sauce in the pasta. 자, 그 파스타에 들어간 토마토 소스가 is spicy in 전치사 in을 적어서 it. 자, 토마토 소스는 단수 취급하죠. Itself. 자, 우리 전치사 in itself 하면은요, 그 자체로란 뜻입니다. 그 자체로. 그래서 토마토 소스 그 자체로가 맵다. 2번. You should do. 자, 이때 one's는 이 주어 you에 맞는 목적격으로 바꿔줘야 돼요. 그래서 소유격이네요. You should do your homework. 어떻게? 네가 직접 yourself. You should do your homework yourself. 그리고 이때 yourself는 생략 가능하겠죠. 왜냐면 목적어 자리에 들어간 게 아니라 강조하러 들어간 거니까. 자, 이 빵을 마음껏 드세요. Please help. 어떻게 들어가요? Yourself. 그런데 자리가 조금 모자라네요. 자, 이럴 때는 이렇게 전치사 to. 그래서 뭐뭐를까지. 그래서 please help yourself to this bread. 이 빵을 마음껏 드세요. 그래서 뭐뭐를 할 때는 전치사 to를 적어가지고요. 이 빵을 마음껏 드세요. 4번. 조슈아. 조슈아는요, 중요한 전화를 받기 위해 회의에서 자리를 뗐다. 우리 자리를 뜨다 또는 뭐 아니면 뭐 좀 변명을 하다 이럴 때는 excuse라는 표현을 쓰고요. 그래서 Joshua 과거네요. Excused. 자, 그리고 참고로 얘는 남자인 것 같아요. 그래서 Joshua excused himself. 오케이? 그래서 자리를 뗐다. 스스로 자리를 뗐습니다. 이렇게 들어갑니다.